목표. 나는 항상 내 목, 목, 목표는 이루는 게 어려웠어요. 만약에 여러분들도 나한테 똑같다면 어느 주말에 목표를 위해 정말 열심히 공부하겠다고 했고 한 주 동안 매일 오십 분씩 공부할 거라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방해 요소가 생겨날 수도 있겠지. 그 문제 있는 게 많이 사람처럼 나도 일해야 되지. 가끔만, 가끔만. 싫어도 해야지. 돈 필요하니까 연원이 합니다. 롤 하루 종일 하고 싶은데 여기 나, 나예요. 나, 납니다. 어? 보지 마세요. 매일 일해야 하니까 어, 한국어와는 시간 좀 부족해요. 저는 밤에 공부할 수도 있지만 밤에는 휴식을 즐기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내 선택은 매일 아침에 다섯 시 십오 분에 일어나고 한국어를 공부할게요. 이렇게 하면 한국어 천재가 빨리 될 수 있어요. 아침 일찍 이 일어나야 하는 힘든 날 함께해 부탁합니다. 안 좋아. 십이 분. 재밌어, 재밌어. Yes, 재밌어.
매일 첫 번째 하는 것, 어휘 공부하는 것, 이렇게 놀다. 놀다. 그래서 시작할게요. 하, 사실 지난달에 커피도 그만 마셨어. 그래서 더 어려운 거야? 그런 것 같다. 진짜 졸리다. 졸리고 힘이 없고. 커피 어디 있어? 그냥 티만 마셔. 그만두기 이유는 배 좀 매일 아프고 음, 잘 잘못 잤고 여, 여러 여러 개 좀 있어. 그래서 집중. 소리 뭐야? 바람인가? 바람? 그런 것 같아. 비 아니야. 비 아니야. 이 카드 진짜 싫어. 이게 천만 만 오 팔 백칠십삼. 어려워. Quiet. 공부하고 있는데. 아, 맞아. 방해 많네. 예시 문장을 만들을까? 그, 이 어휘는 진하다. 진하. 그래서 커피 마시던, 저는 커피 마시던 시절 때? 시절? 진한 커피 제일 좋았어요. 그 예를 문장.
계속해. 심심하다. 나는 공부하는 거 심심한다고요. 그래서 사십 분 사이에 어휘 다 공부하면 좋, 좋겠어요. 매일 공부 다 하고 그 남는 시간에 남는 시간 동안 그 보여줄게. 듣기 연습, 듣기. 그리고 여기에 이 어휘 추가하고 문법도 문법 자주 이미 알는데 하면서 텐데 텐데 연습하면 좋을 것 같다. 잖아요, 잖아요. 쉽습니다. 이거 이거를 한, 한국어 있잖아요.
Wow, beautiful.
한국어잖아요. 한국 한국어 가잖아요. This is Korean. 나는 누구잖아요. 이상한 거 하는 것 같다. 요시 요시잖아요. 아니 좀 연습할까? <laughs> 잖아? <laughs> 음, 모르겠어. Well, 이거 제일 어려운 거야. 그 들으면서 정답 풀어놓은 것 제일 어려워 나한테. 그 아내 아내처럼 것 화해를 원한다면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. 많은 경, 경우에 그 모르는 단어 진짜 많아요. 시작할게요.
이번에 화해의 기술이라는 책을 내셨는데요. 그 책에서 가장 강조하시는 부분은 무엇입니까?
화해를 원한다면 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라는 겁니다. 많은 경우에 사람들은 화해하려고 할 때 상대방의 말과 행동만을 반복해서 말합니다. 이건 관계 회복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. 오히려 악영향을 줍니다. 내 말과 행동에 대해 먼저 살피고 말해보세요. 상대방의 환한 미소를 볼 수 있을 겁니다.
음, 그건 거, 거의 거의 다 못 이해했어요. 어떡하지? 화해 기술? 화해 그냥 불 아닌가? Fire art? Art of 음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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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해, 아, compromise. 화해 compromise 이네. 그거 배웠어. Fire? 불. 화재. 화재 생각하고 있었어. 화재? 화해.
타면서 문법가 좀 공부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 집에 간다면서요. You said you were going home. 영화가 재밌다면서? 재밌다면서 타고? 그렇게 해도 돼? 타면서? 타고? 냐고? 어떻게 달라요? 더 다. 잘했지? 공부 다 했어, 미스터 키리. 키리 선생님. 한국어를 잘했지? 잘했지? 네, 잘했어. 감사합니다. 하, 알겠어. 조깅 시간. 그치? 조깅 갈까? 조깅 갈래? 싫어요. 음식만 먹고 싶어요. 아이고, 그거 알겠어. 큰 머리, 큰, 큰, 미안. <laughs> 이렇게 하면 가고 싶대. 자유! 됐어, 조깅 시간. 이, 날씨가 진짜 추운데? 아니, 추워, 추운데? 추워, 추워, 춥다고. 오, 바람 너무 많고 막 비 올 것 같다. 지금이다. 내 시간이야. 개 춥다, 개 춥다고. 예뻐. 여기 하, 좀 걷고 저, 어, 조깅 준비하고 스트레칭. 어, 조금 조깅하면서 연습하려고 그, 그 넘버, 넘버 연습 해봅시다. 그 첫 번째 이천구백육십이. 오, 바람이 불다. 두 번째 헐, 진짜 세다. 내릴 수 있나? <laughs> 내릴 수 없는 거야. 아이씨, 못 들으면 어떡하지? 계속 갈게. 칠만 일천오백십일, 십일만 일천일백일 십일. <laughs> 맞지? 이거다. 맞았었지? 맞았었죠? 아이, 아이, 첫는 말, 첫는 말, 첫는 말. 아, 그냥 습관이다. 미안. 죄송, 미안. 죄송합니다. 다음은, 아, 십, 십, 십만, 십만? One million would be so a hundred tens. 맞아, 십만. 아, 그래서 삼 번째 것 백만, 백만이다. 백만이었었죠. 아, 어려워, 어려워. A thousand ten thousands, which is 천, 천만, 맞아, 맞아. 천만, 일, 십, 아니야. 칠만, 이천, 구백, 육십오. 진짜 그거 추측이다. 추측했다. 틀렸으면 알려줘. 알려주세요. 이, 이거. <laughs> 마지막은 아, 저긴 저긴 해야지. 일억 만. 아, 아, <laughs> 아, 어떡하지? 아, 신나 싫었니? 왜 싫어요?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아이, 해능 줬어요. 해능. 복, 복 줬어요. 아이, 감히 안 주세요. 주지 마세요. 거의 다 했다. 일억 구만, 에? 오만 이천 삼, 삼, 삼백칠십일. 아, 승리. 수고했다. 수고하고 성공. 이제 조깅 그만하고 좀 쉬어야지. 힘들었으니까. 아이. 다 했어. 오늘 조금 쉬었어. <laughs> 열심히 안 해서 다리 아프니까 여기에 여기에 진짜 아팠어. 근데 다시 오십 분? 아, 내일 다른 운동 하, 하려고. 어휴. 그래서 내 첫 번째 한국어 일지 배우는 날이 날을 끝났어요. 머리 어때요?
예쁘죠? 그 제일 힘든 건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 일찍이었어요. 너무 피곤하고 놀러 가고 싶지 않았어. 그래도 많이 배웠고 이제 하루 종일 하루 일 할 수 있거든요. 아마 내일 한 번 더 해볼게. 좀 정신 없어서 녹화하고 공부하고 집중하는 거 좀 나누었어요. 그 split apart. 그리고 고양이 너무 방해했어. 진짜 많이 방해했어. 내일 아시, 아침에 그 힘든 날 한 번 더 같이 해봅시다. 문제 생겼어. 나 시계 고장난 것 같아요. 그 시간이 안 맞는데 해도 뜨고 있어. 에, 늦게 일어났어. Oops. Oops. <laughs> 늦게 일어나, 일어났어. 삼십 분 동안 공부하고 운동 공부하고 나서 운동 하, 어, 할 거야. 할 거예요. 점심시간에 공부하고 그렇게 하면 구십 분씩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어요. 연습 시간 먼저 할 거야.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 해보자. 악기. 김대리. 그 이해했는 단어는 악기. 그 나눈 것 못했어요. 어, 하나 맞았어. 하나 틀렸어요. 거의 못 이해했으니까 괜찮아요. 또 가야 돼. 이제 운동하러 가. 운동하러 가요. 어, 여러분, 운동 다 했다. 오늘 달리기 할 때 그 몸 부분, body part, 몸 부분에 왜 아팠어? 다른 운동하는 방법이 <laughs> 배낭 잡고 그 아파트 헬스클럽에 <laughs> 배낭에 그 <laughs> 돌 넣고 좀 통산하는 거. 그래서 트레드밀 그러면서 어, 배낭 아 배낭 맺고 진짜 힘들었어 오늘. 땀 진짜 많이 나, 났고 오래 잤어. 다행이다. 다섯 시 일어나는 거 재미없어요. 금지 금지. 한 일만 해봤는데 그래서 충분한 시간 시간으로 안 해봤.
던, 안 해봤던데? 근데 내 전문 추천이다. 절대 하지 마세요. 그 이점은 조용한다는 건데 조금 위로, 위로워요. 요즘 일반적으로 더 위로, 위로웠어요. 내 와이프 한국어 돌아갔으니까. 그래서 근데 친구 친구랑 사, 지금 살고 있거든요. 일찍 자면 구두를 같이 누르, 누르면 아, 못, 못합니다. 정말 그냥 <laughs> 똑같은 시간 자고 여섯 시 반쯤 일어날 거예요. 공부할 수 있고 친구랑 놀 수 있고. 예전에 아, 한국어 공부하는 것 블로그 있었습니다. 제 한국어 실력이 음, 올라, 올라가고 <laughs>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기쁘다. 봐보, 봐보셔서 감사합니다.